이알피 도입 효과와 이제 lesson learn 소개할 건데요. 많은 회사들은 생각할 겁니다. 도대체 이알피를 도입해서 뭘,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까? 또는 어떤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알피를 도입할까? 라고 고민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크게 두 가지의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저희가 많은 기존의 많은 레거시 시스템을 사용하면서 그 레거시 시스템에서 가지고 있는 많은 데이터들이 사실 혼재되어 있던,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프로세스들이 뭔가 일관성 있게 이게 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을 이번에 획기적으로 개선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여드리는 것처럼 기준정보의 표준화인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description 방식으로 자율적으로 입력할 수 있는 그런 방식에서 이렇게 표준화된 아이템으로 해서 그룹 통합 분류 체계를 적용하게 되었고요. 거래처 관리도 저희 회사만의 거래처가 아니라 그룹사의 그룹 거래처 정보를 일관성 있게 관리할 수 있도록 씨디엠을 표준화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룹 통합 분류 체계에 적용하도록 해서 저희가 씨오에이, 예, 회계 계정 정보를 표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부서에서 프로세스를 개선한 부분들을 각 부문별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프로세스를 개선함으로 인해서, 어, 통합하게 되고 또 자동화해서 생략하게 되고 하는 부분들을 예, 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 및 검수하는 데 있어서 구매부서에서도 실제 업무 프로세스가 개선이 돼서 계약 관리하는 부분도 매출과 매입이 구분해서 관리됐던 부분들이 시스템으로 통합하게 되었고요. 특히 비용 전표를 작성하는데 구매부서에서는 일부분을 하게 되고 또 나머지 일부분을 사업부서에서 하는 이러한 혼재된 부분들이 있었다면 저희가 이알피를 도입을 하면서 사업부의 책임을 강화하는 측면에서 또한 구매와 재무의 end-to-end 프로세스 일관성 있게 준수하는 측면에서 모든 사업부서에서 직접 비용전표를 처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입전표와 비용전표를 보시게 되면 예, 절차, 절차가 간소화되고요. 또 발생 통화도 기존의 원화로만 단일 통화로 처리하던 부분을 각 현지에 발생하는 모든 발생 통화로 직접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사전 예산 통제 기능을 저희가 이알피 스탠다드에서 주고 있는 그 기능에 따라서 예, 없어짐으로 인해서 기획에서 별도로 예산을 심사하거나 추가 배정을 하기 위해서 업무를 수행했던 부분이 이를 통해서 개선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paperless입니다.
원거리에 근무하는 그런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많은 직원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처리된 많은 수입 전표나 비용 전표들이 결제받은 승인본을 출력을 하고 또 원거리에서 매월 가져와야 하고 가져온 전표를 재무에서는 또 전표 처리를 해서 재무창고에 관리해야 하는 이런 번거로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이런 효과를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개인 경비는 그동안 자기가 쓴 비용이라도 다른 사람이 정산해 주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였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알피가 셀프 서, 셀프 서비스를 심플하게 예, 제공해 주고 있어서 아주 쉽게 그냥 몇 가지만 간단하게 예, 기록을 하면 바로 전표 처리할 수 있는 기능으로 개선이 돼서 예, 전표도 쉽게 작성을 하고 또 지급하는 시기도 단축이 돼서 수시로 예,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정규 증빙이 아닌 기타 실물 증빙인 경우에는 세법에 따라서 저희가 제출을 받고 관리를 하지만 나머지 부분은 모두 paperless로 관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끝으로 lesson learned 예, 시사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크게 프로젝트 수행 전략과 또 조직, 구축, 이게 운영 측면에서 주요 항목들을 보시게 되면 이러한 부분들을 새로운 이알피 클라우드로 적용하기에는 예, 각각의 애로사항들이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알피와 신규 업무 프로세스에 대한 예, 거부감은 당연한 것이죠. 예, 서두에 말씀드린 어쩌면 부동산과 같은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애로사항들을 저희들이 극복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자신을 먼저 변화관리에 예, 맨 앞장서게 되었고요. 그리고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저희가 그 power user, super user에 해당되는 모든 분들을 저희가 순차적으로 그리고 top-down 방식으로 경영진부터 변화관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주요 개선 케이피아이를 설정을 해서 그걸 달성하기 위해 주요, 주력을 하였고, 통합을 위한 그룹 표준 아이티 환경을 구성해서 이행을 하였습니다. 조직 또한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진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저희들이 필요한 인력들에 대해서 예, 상근으로 키 유저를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받았고요. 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늦은 의사결정이 되지 않도록 매월 steering committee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받고 또 스폰서의 역할을 저희들이 충분히 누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축 과정에 있어서는 이알피 클라우드 표준 프로세스에 대한 적용이 기존 우리가 예, on-premise 환경에서 많은 부분이 커스터마이징이 되어서 예, 사용하고 있었던 그런 익숙함을 버리고 예, 이알피 standard, global standard죠. 그 스탠다드 모듈을 저희가 예, 프로세스에 적용해야 되는데 예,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예, 구축하기 위해서 그룹사 공통 표준 프로세스를 적용하고 또 그룹사별 정책 및 관리 기능을 적용해서 이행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운영 측면에서는 업무 절차와 이알피 프로세스 적용 등 새로운 시스템 환경으로의 전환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 아무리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사용한다 하더라도 밑단에 시스템 인프라가 제대로 작동해 주지 않으면 사용할 수가 없겠죠. 또 사용하더라도 많은 어려움이 지속해서 발생할 거라고 저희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축 전 사전 준비 단계부터 이러한 인프라 인력을 조기에 투입을 해서 함께 준비 단계를 거쳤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축 완료되는 시점까지 모든 인프라 환경이 한 부분도 지연된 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함께 노력하고 매일매일 같이 분석을 하고 발생하는 이슈 때마다 적기에 해결책을 저희가 찾아서 그 부분들을 경영진으로부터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서 예, 해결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획했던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굉장히 잘 운영하게 되었고요. 현재 저는 새로운 한진정보통신의 호텔과 같은 좋은 환경에서 예, 누리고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